여러분 안녕하세요. 태평 주처입니다. 오늘 질문답은요, 어, 저번에 올린 영상 주파수 소리의 그 보충 설명이에요. 시간이 짧다 보니까 제가 주파수 소리에 대해서 어, 다 말씀드리지를 못해서 보충 설명입니다. 귀 쫑긋하고 들으세요. 일단 주파수 소리가 이제 끝나고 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하면은 그 일단은 대자연과 대화를 하게 되는데 가장 먼저 식물과 대화합니다. 화초와 대화하게 되고요. 꽃과 대화하게 되고 그 다음에 풀, 대자연 모든 만물과 좀 대화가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게 매일 그런 건 아니에요. 어, 매일 그런 건 아니고 어느 기간 정도 그래 하다가 그 다음에 근데 어떻게 발전이 되냐 하면 그, 그 대자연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굉장히 들어오고 내가 대자연의 일부다. 아, 내가 흙이다. 내가 공기고 내가 바람이다. 내가 대자연이다고 하는 어, 그러한 되게 자연과 동화된 그런 느낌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 동화된 느낌은 어떻게 되냐 하면 사람이 자연을 사랑해야 돼요. 사랑하게 돼요. 담배꽁초 하나, 쓰레기 하나를 정말 나도 모르게 솔선수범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 있고 자연을 굉장히 사랑하게 됩니다. 제가 지금 벌써 어, 직장에서 제가 이십 년 넘게 그 주에 아, 날 정해서 이제 그 직장 주변을 제가 이렇게 쓰레기 청소를 하거든요. 예, 예. 담배꽁초를 많이들 버리고 가서 이런 식으로 사람이 좀 변하고 어쨌든 대자연이 나라는 거, 대자연과 함께 동화된 이런 감정이 들어오고요. 그건 왜 어떻게 그런 원리가 일어나냐면 바로 심장 차크라가 개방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장 차크라가 상당히 사랑이 풍부한 관세음의 마음 자리잖아요. 어, 천수의 자리고. 그래서 그런 거니까 여러분, 오늘 영상이 심장 차크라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 전자파 소리는 심장 차크라와 상당히 연관성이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어, 전 지난번 전자파 소리에 이어서 부연설명 마무리해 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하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저 오늘 인당에서 나비가 굉장히 멋지네요. 여러분 저와 함께 나비 에너지 대자연의 정령 사람으로서 우리 멋지게 살아갑시다. 대자연을 사랑합시다. 감사합니다. 나마스테. 멀싸했어요. 주처였고요.